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영상은 바로 래더 이십팔 기를 맞이해서 해머딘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랜만에 캐릭터 리뷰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해머딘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무기는 오크의 심장을 착용했습니다. 프레일 재료를 사용했고요. 오심을 착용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wizard를 착용해 주셔도 됩니다. Wizard 같은 경우에는 페케가 좀 많이 붙어 있죠. 그래서 초반에는 wizard가 조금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wizard를 먼저 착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오심을 준비하셨다면 또는 오심의 매물이 많이 퍼졌다면 그때 오심으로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머리는 샤코를 착용했고요. 여기에 같은 경우에는 소켓을 하나 뚫어서 나중에 보석 작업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룬을 작업해 주시는 게 좋은데, 보석을 작업을 하셔서 앵벌을 하실 거라면은 이제 매찬을 높일 수 있는 최상급 토파즈를 추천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매찬이 조금 더 올라가기 때문에 앵벌을 하실 때 좀 더 용이할 거고요. 만약에 룬 작업을 하실 거라면은 여기 사냥에 맞춰서 또는 여러분들이 육성에 맞춰서 룬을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ulet은 마라메를 착용했고요. 방패는 세이크리 타하지 재료 스피리트를 착용했습니다. 래더 초반 같은 경우에는 스피리트 자체가 굉장히 가격대가 부담스럽죠. 룬셋은 그렇게 가격대가 비싸지 않은데 이 세이크리 타하지 재료 자체가 굉장히 초반에는 잘 획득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나가서 초반용 스피리트를 가지고 삼십오 페케가 맞춰질 수 있도록 조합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스피리트 매물이 좀 많이 풀리면 그때 이제 세이크리 타하지 재료 요걸로 좀 바꿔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츠는 배틀 부츠를 착용했습니다. 다른 한쪽은 페케링을 착용했고요. 발카링을 마저 착용해줬습니다. 벨트는 스웨트 벨트를 착용했고요. 갑옷은 메이지 플레이트 재료를 사용한 수수께끼를 착용했습니다. 시즌 초반 같은 경우에는 수수께끼가 굉장히 비쌉니다. ladder가 지금 일 일에서 이제 일주일 사이 정도에는 이 수수께끼가 굉장히 가격대가 고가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이 넘어가는 일주일에서 한 이 주일 정도 그 시점에서는 가격대가 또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앵벌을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수께끼 정도는 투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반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사만에서 한 육만 씨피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고요. 이제 한 이 주차 접어들었을 때는 가격대가 거의 한 이만 씨피, 삼만 씨피 이렇게 확 떨어지기 때문에 꽤 많이 가격대가 다운이 됩니다. 그 점을 기억하시면서 빨리 앵벌을 할 거냐 아니면 좀 떨어졌을 때 구매를 하실 거냐 그 점을 기억하시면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은 메이지 장갑, 메피 장갑을 착용했고요. 래더 시즌 같은 경우에는 메이지 장갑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탠다드 서버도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지만 래더 같은 경우에는 이 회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스탠다드 서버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는 어느 장비나 마찬가지로 착용 가능한 요구치가 변동이 되니까 힘을 좀 더 찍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착용 가능 요구 레벨도 조금씩 바뀌겠죠. 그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인벤토리는 전투 스킬 이렇게 잡옵이나 또는 무옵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전투 스킬까지 이렇게 스킬챔까지 포함이 되면 해머 데미지가 조금 더 붙기 때문에 사냥하시는데 조금 편리하실 겁니다. 스몰 참은 이렇게 파이어, 매찬, 이런 poison 요런 스몰 참으로 세팅을 했고요. 이 올레 스몰 참으로 맞춰주는 게 좋지만 지금 때는 가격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아직 시즌 초반이라는 점, 그 점을 기억하시고 세팅을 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조는 콜트암스를 착용했습니다. 제가 직작을 했는데 요번 콜트암스는 좀 오더가 많이 떨어집니다. 육일삼으로 좀 안 좋게 떴는데 일단은 콜트암스를 착용하는 게 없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이렇게 초반에는 일단 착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패는 스피리트, 초반용 스피리트죠. 초반용으로 스피리트를 착용하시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시면 그때 세타 스피릿이나 이런 스피리트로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왑용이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착용해 주셔도 전혀 부담은 없습니다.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수비 용병을 뽑았습니다. 홀리 프리즌 용병을 뽑았고요. 머리는 안다머리입니다. 안다머리에다가 나중에 소켓을 작업을 하셔서 여기다가 랄룬을 하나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안다머리는 아래 보시면 마이너스 파이어 저항력이 있습니다. 저거를 없애기 위해서 랄룬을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갑옷은 에테 인내 그레이트 허버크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인내가 조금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대가 떨어지기 전까지 다른 쓸만한 유니크 갑옷이나 다른 갑옷들로 대체를 하시면서 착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즌이 조금 조금씩 하루 이틀 지날 때마다 가격대는 좀 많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서 구매할 시기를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프 계산법은 오른쪽에 하나 띄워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보시면서 계산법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는 통찰력을 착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통찰력을 볼 때는 meditation 십칠 메디를 먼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 증댐 그리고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요 세 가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통찰에서는 meditation, 마나 회복 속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요 meditation을 가장 먼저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 그 점 기억하시면서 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레벨은 팔십삼 레벨이고요. 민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럭률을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여기 보시면 방어기회가 있죠. 방어기회를 칠십오 퍼센트까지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Holy Shield를 켜주시고요. 칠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주신 다음에 그렇게 민첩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초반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많이 세팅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세미블럭 정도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비가 어느 정도 갖춰졌다 그럴 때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다시 조정해서 스탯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생명력에다가 다 찍어주시면 돼요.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한 번에 다 찍을 수가 있습니다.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스킬 트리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Smite부터 여기 아래 보시면 Holy Shield까지 각각 한 개씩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Blessed Hammer 스무 개를 먼저 찍어줍니다. Blessed Hammer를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 아래 보시면 보너스 스킬이 있습니다. Blessed Aim 그리고 Vigor까지. 그래서 공격 오라랑 방어 오라를 찍어주시는데요. 방어 오라로 넘어오셔서 Prayer부터 Vigor까지 하나씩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Vigor 스무 개를 먼저 찍어주고요. 그 다음 공격 오라로 넘어오셔서 Might 하나, Blessed Aim 하나, Concen 하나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 Blessed Aim 이십 개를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Concentration 스무 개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레벨업 할 때마다 Holy Bolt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왜 Holy Bolt를 찍냐면 Act 파이브에서 앵벌을 하실 때 두 번째 몬스터가 Holy Bolt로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해머는 매직 데미지라서 두 번째 몬스터한테는 Holy Bolt로만 사냥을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뭐 사냥을 하는 게 아니다, 앵벌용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Holy Shield로 찍어주시면 되죠. 피케이용이다 그러면 Holy Shield가 좋고요. 아니다, 앵벌을 하겠다 그러면 Holy Bolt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초반에는 장비 세팅이 조금 많이 미흡하기 때문에 Redemption을 하나씩만 찍어주시면은 나중에 사냥을 하실 때 Redemption 아우라를 발동시키면서 조금 더 mana와 life를 빠르게 흡수해서 좀 안정적으로 사냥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초반에는 아무래도 세팅이 좀 많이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찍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stat 한번 체크해보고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Blessed Hammer 데미지는 십일 케이 정도, 보통 한 십 케이 이상만 돼도 또는 한 팔천 정도 이상만 돼도 충분히 사냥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대신 이제 데미지가 이제 십 케이 정도 넘어가면 굉장히 원활하게 사냥을 하실 수가 있죠. 한 칠, 팔천 정도만 돼도 전혀 사냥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저항력은 fire는 사십일, cold는 육십구, lightning은 칠십오, poison은 칠십오입니다. 저항력이 오울레 small charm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항력이 조금 미흡해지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림헬름? 야, 그림헬름. 아, 좋아요. 뱀파이어 그림헬름 아주 좋습니다. 아, 초반용으로는 요것도 괜찮죠. 용병의 안다머리가 없다면 탈라샤 뚜껑으로도 대체하셔도 되고요. 또는 지금처럼 그림헬름이 나왔다면 그림헬름으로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I'll put that to good use. I'll put that to good use.
안다머리가 제일 좋지만 그림헬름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꼬맹이들 무서워. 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머가 돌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홀리볼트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발 잡으러 가자. 우측. 바 홀에만 붙었네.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요렇게 바알까지 사냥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래더 이십팔 기에도 또 다양한 세트 캐릭이랑 또 이제 캐릭터 리뷰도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씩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되셨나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